일단 돈을 벌러 좀 가볼까? 나 돈이 없네. 어서오세요. 유모차를 끌고 오셨네. 자, 가위로 누구 잘라줄까요? 자, 너. 짝짝짝짝짝짝짝. 모르는 기기 가위질하네. 짝짝짝짝짝. 자, 이번에는 드라이어로. 음, 아, 손님! 자, 이리 오세요. 머리 감을게요. 머리 감으실게요, 손님. 아이, 왜 안 와? 내 머리만 감아야겠다. 시원하다. 저기요. 이리 오세요. 제가 머리 감게. 어, 밤 됐어. 어이, 손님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지금 문 닫아야 돼요, 저희 지금. 저기요. 아니, 지금 가게, 가게 끝났거든요. 집으로 가볼까요? 맛있는 피자와 함께. 집이 어디였더라? 나는 수영장에 앉아서 먹어야지. 여기다 놓고, 어, 놓을 데가 없네? 식탁으로 가야겠다. 침대에 앉아서 먹어야지. 냠냠냠냠. 욕조에서 목욕을 좀 하고. 해나야, 엄마 집으로 와봐. 일로 와봐. 돈 좀 줘. <laughs> 거기다 돈 좀 지불해줘. 많이. 엄마 지금 돈이 없어. 돈을 내고 우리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가. 너 돈 많은가 보다?